우리나라 나비가 더 이쁜 것 같아, 나는.
우리나라 나비는 없잖아요.
여기 있잖아, 일로 와봐.
있어?
여기 우리나라 나비가 더 이뻐.
어, 아, 근데 너무 높아, 찍기가. 그럼 제대로 잘 나오질 않아.
나 이런 나라 나비.
한국 나방이네. 페루나비가 엄청 많네. 네, 이것은 주니의 처음 과학 동화예요. 과학 동화는 조금 어려워서 아주 짧게 짧게 읽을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그 대신 여러 번 읽어야 돼요. 많이 많이 들어봐야 돼요. 응가, 응가, 똥이 마려워요. 어? 재밌어요. 응가, 응가, 똥이 마려워요. 훈이는 화장실 가는 것을 아주 싫어해요. 똥이 마려워도 오줌이 마려워도 꾹 참아요. 특히 밤에는 화장실 근처에도 안 가요. 화장실에서 똥 귀신을 만날까봐 그래요. 왠지 똥 귀신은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무서울 것만 같아요. 훈이는 냄새나는 똥이랑 오줌이 너무너무 싫답니다. 그런데 큰일 났어요. 훈이의 몸에서 펄펄 열이 나요. 똥을 안 누면 몸에 병이 생겨서 열이 나는 거란다. 엄마가 타일러도 소용없어요. 똥은 냄새나고 더러워요. 훈아, 똥이 꼭 더러운 것은 아니란다. 우리가 먹는 음식의 대부분은 몸에 필요한 영양분이 되고 나머지는 찌꺼기가 되어 똥이나 오줌으로 나오지. 그런데 그걸 참고 안 누면 어떻게 되겠니? 똥과 오줌이 몸에 쌓여서 병이 생기는 거야. 엄마는 훈이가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었어요. 자, 토마토인가요? 자, 입을 지나 위까지 온 음식물은 위에서 작은 알갱이로 소화가 돼요.
쭉 타고 내려오네요. 음. 위를 거친 음식물은 작은 창자, 큰 창자를 지나게 돼요. 작은 창자, 큰 창자를 지나서 음식물의 영양분은 몸에 흡수되고 나머지 찌꺼기는 똥으로 나오지요. 응가? 그때 훈이가 다리를 베베 꼬았어요. 엄마 똥이! 훈이는 후다다닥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뿌지직 뿌지직. 아이고 냄새나! 똥이 나오자 배도 안 아프고 열도 내렸어요. 하지만 훈이는 여전히 걱정이 많아요. 무시무시한 똥 귀신이 나타날까 봐요. 훈이가 화장지를 꼭 쥐고 부들부들 떨고 있을 때였어요. 훈아, 엄마 여기 있을 테니까 걱정 말고 놀아. 엄마 목소리 훈이는 휴 하고 안심을 했답니다. 자, 여기 음식물이에요. 식도예요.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기관들이에요. 간, 위, 쓸개, 꾸불꾸불꾸불꾸불한 거 큰 창자, 작은 창자, 여기 항문, 나중에 뽕 방구는 항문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치요? 응가도 항문으로 나오지요? 음. 자, 그러면 똥과 오줌은 어떻게 만들어져요? 몸속으로 들어간 음식물은 위와 장을 거치면서 소화가 돼요. 소화된 음식물은 영양분이 되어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보내지지요. 영양분 덕분에 우리는 숨도 쉬고 뛰어놀기도 하고 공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영양분이 되고 남은 음식물의 찌꺼기는 하루 정도 지나면 똥이 되지요. 똥은 큰 창자를 거쳐 항문으로 나온답니다. 또 우리가 먹은 우유나 주스 같은 물 종류는 몸에 흡수되고 남으면 오줌이 돼요. 몸에 영향을 주는 물은 모두 흡수되지만 필요하지 않은 물은 신장에서 걸러져 피를 따라 방광으로 흘러간 뒤 오줌으로 나온답니다. 아, 우리 준이는 겁쟁이가 아니지요. 그래서 쉬 하고 싶으면 혼자서 화장실에 가고, 응가 하고 싶으면은 혼자 화장실로 막 뛰어가서 응가 하고 똥을 누지요. 그런데 훈이는 좀 겁장인가 봐요. 그렇죠? 자, 다 읽었어요. 다음에 다른 이야기 해요. 준이야, 수학동화가 어땠어요? 과학동화는 조금 어려워요. 준이한테 아직. 그래서 할머니가 아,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읽을 거예요. 그리고 수학동화도 조금 쉬운 거로 찾아서 읽어줄 거예요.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읽지 않을 거예요. 할머니가 수학동화 두 개, 과학동화 두 개 그렇게 읽은 다음에 준이동화 읽고 전래동화 읽고 그렇게 할 거예요. 자, 나중에 봐요. 오늘은 할머니가 여기서 바이바이. I love you, 준이.